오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더 9장 17절부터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이것은 아달월 13일에 일어났고 14일에는 그들이 쉬며 그날을 잔치하며 기뻐하는 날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수산의 유다 사람들은 13일, 14일에 모였고 15일에는 쉬며 그날을 잔치하며 기뻐하는 날로 삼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벽이 없는 지방의 작은 마을에 사는 유다 사람들은 아달월 14일을 즐기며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축일로 삼아 서로 선물을 나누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모든 일을 기록해 원근 각처 아하수에로 왕의 통치구역 전역의 모든 유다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그들이 아달월 14일, 15일을 해마다 절기로 지키게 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그 원수들에게서 안녕을 찾은 날로 그들의 슬픔이 바뀌어 기쁨이 되고 그 신음이 바뀌어 축제의 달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날을 잔치하며 기뻐하는 날로 지키고 서로 음식을 나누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라고 써보냈습니다. 그리하여 유다 사람들은 모르드개가 그들에게 지시한 내용대로 그 절기를 계속 지켰습니다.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인 모든 유다 사람의 원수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멸망시킨 일을 꾸미고 곧 제비를 뽑았지만 왕비가 왕 앞에 나가 하만의 음모를 밝히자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두고 꾸민 그 악한 계획이 그 머리 위로 돌아가 그와 그 아들들이 나무에 매달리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부르라는 말을 따라 이날을 부림절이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이 편지에 적힌 모든 것과 그들이 그들에 관해 본 것과 그들에게 알려진 일 때문에 유다 사람들은 자신들과 그 후손과 그들에게 붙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이 두 날을 기록된 대로 해마다 그때 틀림없이 지키도록 했습니다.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날들을 꼭 기억해 모든 지방마다 모든 세대에서 모든 지방과 모든 성에서 지켜야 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이 부림절을 지키는 일이 그치지 않도록 했으며 그 후손 가운데서 그날이 잊혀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 말씀에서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쓴 조서에 따라서 유다인들의 그 대적은 모두 진멸을 당하죠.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서는 유다 사람들의 그 승리의 잔치와 함께 부림절에 관한 내용을 오늘 담고 있습니다. 우리 17절부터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아달월 13일에 일어났고 14일에는 그들이 쉬며 그날을 잔치하며 기뻐하는 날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수산의 유다 사람들은 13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그날을 잔치하며 기뻐하는 날로 삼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벽이 없는 지방의 작은 마을에 사는 유다 사람들은 아달월 14일을 즐기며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축일로 삼아 서로 선물을 나누었습니다. 아멘. 유다 사람들은 승리를 거둔 다음 날인 14일에 잔치를 열고 선물을 교환을 합니다. 하지만 수산성에 살고 있는 유다 사람들은 진멸할 일이 남았습니다. 일이 다 처리가 마무리가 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14일이 아닌 그 다음 날 15일에 잔치를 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부림절을 정할 때 14일 하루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14일, 15일을 모두 지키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을 처형하고 모르드개가 총리가 되었을 때에 유다인들에게는 이미 승리가 그때로 이미 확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누구도 유다 사람들에게 대항할 수 없었고 유다인들을 두려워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유다 사람들은 긴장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유를 부리지 않아요. 주변에 여전히 자신들이 치려고 하는 자들을 분명히 존재하고 있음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가 조서를 선언했을 때 그 잔치를 열긴 하지만 그래서 여전히 주변에 남아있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수산성의 사람들은 마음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15일이 되었을 때 수산성에 자신들을 대적하는 존재가 없음을 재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확인을 하고 그때가 되자 수산성 사람들도 15일에 쉬면서 잔치를 벌이고 기뻐하고 온전한 평안을 그때 그들이 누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죄의 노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을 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이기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승리하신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여러 유혹들이 찾아옵니다. 그 유혹들 때문에 우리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세상 밖으로 끌어내려고 합니다. 죄 가운데 빠지게 하려고 합니다. 승리하여서 대적들의 그 위협에서 우리가 벗어나긴 했지만 아직까지 완전한 승리는 아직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영적인 긴장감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 안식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주변을 향한 그 시선과 그리고 말씀과 말씀의 끝과 그 기도의 시간을 우리가 놓게 되면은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게 되는 그 치명적인 상황에 우리가 빠져들게 됩니다. 겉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는 지금 영적인 전쟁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전쟁 중에 주님의 군사로서 우리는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군사로서 해야 할 일들이 아직까지 이 땅 가운데 계속해서 있습니다. 주님께서 전쟁을 마치시는 그날까지, 마지막 날이 다시 오는 그때까지 이 전쟁은 끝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는 없죠. 우리를 언제나 승리로 이끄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을 붙잡고 그 손만 놓지 않으면 돼요. 단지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가 이미 왔다라고 우리는 평안 가운데 있다고 해서 여유를 부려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언제나 주님의 군사로서 영적인 긴장감을 놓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그 원수들에게서 안녕을 찾은 날로 그들의 슬픔이 바뀌어 기쁨이 되고 그 신음이 바뀌어 축제의 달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날을 잔치하며 기뻐한 날로 지키고 서로 음식을 나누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라고 써보냈습니다. 모르드개가 이야기합니다. 슬픔이 바뀌어 기쁨이 되었다. 서로 나누어라. 그리고 가난한 사람에게 선물을 주라. 대적들로부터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가난한 자들에게 선물을 주라. 물론 좋은 일이긴 하지만 왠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연관성이 없어 보여요. 대적들에게 구원을 받았는데 왜 가난한 자들에게까지 그들에게 선물을 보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는 단지 그냥 기분 좋으라고 이유 없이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아닐 것입니다. 구원받음과 가난한 자에게 베품, 이 둘 사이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으신 확연한 연관성이 이 둘 사이에는 있습니다. 스스로 지켜낼 수 없는 자를 건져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구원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부터 구원하셨고 페르시아 제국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놀라운 은혜가 그 가운데 있었죠. 그리고 이러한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께 그 받은 것처럼 그 이웃들에게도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예수님을 통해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사람에게 하는 것을 우리는 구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을 하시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다른 이들을 통해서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을 구제해 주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원하세요. 오늘 말씀에서 모르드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가난한 자들에게 선물을 주라, 그들을 챙기라, 그들을 품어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를 행함으로써 유다 백성에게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가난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방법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구원을 받았고 수많은 은혜와 축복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감사 기도를 드리고 감사 헌금을 드리는 그런 모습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모습은 오늘 유다 사람들이 가난한 자들에게 베풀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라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동을 받은 자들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향하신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힘든 부분도 있겠지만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영적으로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자들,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에게 베풀어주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구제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구원과 구원에 대한 그 감사의 마음은 다른 사람들을 보게 하시는 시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다른 이들을 향한 하나님께서 시선을 허락을 하셨다면 그 시선에서 멈추지 마시고 그들을 물질적으로든 영적으로든 그들의 필요를 채움으로써 구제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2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유다 사람들은 모르드개가 그들에게 지시한 내용대로 그 절기를 계속 지켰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처음과 끝이 흔들리지 않으신 하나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우리 또한 하나님과 같은 모습을 닮기를 갈망을 해야 합니다. 바람에 흔들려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모습을 계속해서 주님 앞에 보여서는 안 되겠죠. 특히 믿음의 모습, 신앙의 모습 속에서는 언제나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따라야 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관적인 모습을 갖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를 통해서 지시한 대로 그 절기를 계속 지켰다라는 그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데, 이스라엘도 처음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면서 살아가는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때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러고는 금방 돌아서는 자들이었습니다. 원망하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그러다 하나님께 혼이 나면 그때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러한 패턴을 몇 번씩이나 계속해서 반복하던 이어졌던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러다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페르시아 제국의 노예가 되는 것. 이것이 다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나몰라라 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혼을 내는 연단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제 계속 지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켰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 연단 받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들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도저히 승리할 수 없는 상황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심을 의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신음이 바뀌어 축제가 되는 승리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신 것이 있다면은 우리들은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순간순간의 그 어려움 가운데 연단하시는 하나님을 그 가운데 우리는 보게 될 것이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보게 될 것입니다. 연단을 통해 인내를, 인내를 통해 소망을, 소망을 통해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27절과 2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자신들과 그 후손과 그들에게 붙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이 두 날을 기록된 대로 해마다 그때 틀림없이 지키도록 했습니다. 이 날들을 꼭 기억해 모든 집안마다 모든 세대에서 모든 지방과 모든 성에서 지켜야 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이 부림절을 지키는 일이 그치지 않도록 했으며 그 후손 가운데서 그날이 잊혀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유다 사람들에게 이 두 날을 부림절로 지키게 하셨습니다. 모든 집안, 지방, 성마다 지키게 했고 사람들이 그치지 않고 잊혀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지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토록 지키게 하셨던 것은 부림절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대적들로부터 승리를 얻어 구원을 얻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뒤바뀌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날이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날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억해서 마음 가운데 지켜야 하는 것이 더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연약한 존재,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힘으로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없지만 우리의 힘과 능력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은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부림절을 통해서 기억하게 하십니다. 언제 어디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은 그 모든 것을 너희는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하시면서 그 감상에 빠져 있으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의지하라고, 믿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분을 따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자는 단지 유다 사람들로 한정되지 않습니다. 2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유다 사람들과 그 후손들 그리고 그들에게 붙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록하라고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당연히 유다 사람들은 포함이 되겠죠. 그 다음에 포함된 사람은 그들에게, 유다 사람들에게 붙은 모든 자들입니다. 이들은 비록 유다 사람들은 아니지만 당시 그 페르시아 땅에서 유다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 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구원하심을 보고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한 이방인들이, 이 이방인들까지 하나님께서는 나를 기억하고 의지하고 세우신 날을 그들이 기억하고 따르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체험하고 믿는 기회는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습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의 그 혈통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나온 이방인들, 다윗과 함께 광야에 떠돈 이방 사람들도, 오늘 에스더에서 나온 유다 사람들에게 붙은 그 모든 이방 사람들, 신구약을 막론하고 누구에게나 구원의 길은 열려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복음과 구원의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기회는 하나님께서 다 허락을 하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그런 역할을 하였고, 신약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리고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하는 역할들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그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일을 감당해야 하는 자들은 바로 이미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믿음의 자녀가 되고 그 하나님의 그 권세를 누리고 있는 우리들의 몫입니다. 아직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하는 자들이 주변에 있다. 또는 들었지만 다시 들려줘야 하는 자들이 나의 이웃에, 나의 동료에 있을 것입니다. 또는 친척과 가족들이 곁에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기쁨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함께 주님의 날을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주변의 영과 육이 가난한 자들을 주님이 주신 은혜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구원하고 구제함에 있어서 주님의 도구로 저를, 우리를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연단하는 과정 가운데 소망과 승리 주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기쁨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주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